눈물의 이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부활주일 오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눈물이 있습니다. 했을 때에 우리들이 우선 볼 수 있는 눈물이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캄보디아 내전 때에 찍은 사진입니다. 뒤에 이제 꺼멓게 있는 것이 마을이 불타고 있는 연기이고요. 이 사진 한 장이 국제사회에 퍼지면서 캄보디아 내전의 심각함을 알게 돼서 내전이 종식됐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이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우리 한국전쟁 때 부모를 잃고 있는 고아의 사진입니다. 모두가 힘들고 모두가 어려웠던 시절이었었죠. 이 사진은 5.18 광주 민주항쟁 때 희생당한 그 아들의 묘역에서 제가 묘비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부 김태인, 모 김옥심, 지금 저기 앉아있는 분이 김옥심 여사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동생 준기, 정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남매 중에 맏아들이 5.18 광주 민주화 운동 때 희생당했습니다. 이 사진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듯이 지금 진도 앞바다, 아마도 팽목항이 아니겠나 싶습니다만, 그곳에서 지금 자녀를 위해서 또 거기 배 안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모습들이 다 어떠한 모습들입니까? 바로 슬퍼하는 모습들이고 울고 있는 모습들이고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어찌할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할런지 방법을 모르는 그러한 안타까운 눈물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들의 우리가 보았던 여러 가지 사진들의 속에 있는 눈물들은 우리들 또한 깊이 공감하는 그런 내용들도 많이 있고요. 그랬을 때에 과연 그들의 그 눈물의 의미를 우리들 또한 잘 알고 있고 능히 짐작할 수 있다 보니까 어쩌면 이 부활의 아침을 마냥 기뻐하고 마냥 즐거워할 수만은 없는 그러한 슬픔이, 아픔이 우리들에게도 같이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 모든 눈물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어째서 이들은 이렇게 울음을 울 수밖에 없었을까요? 어째서 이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이렇게 통곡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 사진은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지선아 사랑해 라고 하는 책의 저자입니다. 이지선 씨이고요. 2000년도에 대학교 졸업반이었습니다. 유아심리학을 전공을 해가지고 교육자가 되기를 꿈꾸었던 그런 아가씨였고요. 또 교회 찬양대에서 찬양대 활동을 또 열심히 하는 그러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오빠가 운전하는 자동차에 올라타서 집에 가던 중이었었어요. 그런데 신호대기하고 있는 중인데 그 당시에 소주를 5병이나 마신 음주운전자가 와서 들이받는 바람에 차는 갑자기 불이 나고 이 사람은 거기서 차 안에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오빠가 다행히 먼저 정신을 차리고서는 불에 타고 있는 동생을 끄집어낸 거예요. 전신 55도, 55%가 다, 몸의 55%가 다 이제 화상을 입었던 그러한 사람이었고요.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이 사진은 2013년도에 방송 출연하면서 이제 있던 방송 화면을 캡처한 거고요. 2013년도 당시에 이제 미국 UCLA에서 박사 과정을 공부하고 있었고요. 또 이 지선의 사랑이라는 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희망을 전해주는 그런 강연자로도 활동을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째서 오늘 저희 뭐나 설교는 하지 않고 이렇게 사진만 보여주고 있는가 <laughs> 생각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이지선 씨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난 직후에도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절망하고 있었더랍니다. 그런데 그 모친이 밥을 먹여주는데 한 숟가락 먹일 때마다 기도하고 한 숟가락 뜰 때마다 기도하면서 그렇게 밥을 먹여주더래요. 그 어머니의 기도하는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아하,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40여 차례에 걸쳐서 수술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또 본인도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언제나 눈물과 한숨과 고통과 괴로움이 또한 두려움이 없어질 수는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런 일들이 없기를 바라고 아무리 이런 일들이 안 생기기를 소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할 수 없이 일들은 터지고 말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속담에도 열 장정이 한 도둑을 막지 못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한다 하더라도 알지 못하는 곳에서 펑펑 문제가 터질 때에 사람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고 사람들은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서 어떤 사람들은 현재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많이 안타까워하고 또 슬퍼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른바 그 대책본부라고 하는 그런 기구에 대한 여러 가지 불만의 소리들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그래, 인정, 이해가 되어지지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이렇게 행동을 할까. 또 상당한 부분들이 이렇게 왜곡되어져서 이렇게 전달되는 그런 내용들도 있는 것으로 들려오기도 하고 말이죠. 이렇게 할 때 그들의 입장도 마음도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인정은 되어지지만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아, 얼마나 당혹스러울까? 얼마나 실무를 맡은 사람들 또한 얼마나 우왕좌왕하면서 답답할까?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됩니다. 다만 우리들은 이 살아가는 동안에 겪게 되는 이 일들을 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수밖에 없는 아우, 지겨워, 넌덜머리 나 생각도 하기 싫어, 이런 일들을 우리들은 겪어오고 있고 또 겪어왔었습니다. 그렇지만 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참 희한해서요. 오늘 있었던 일들을 세월이 흐르면 또 이런저런 다른 이슈에 몰리면서 지금의 감정들이 희석되어져 버리고 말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정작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1개월만 버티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한다. 참 올바른 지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물론 사람들은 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잊을 수 있지만 그 일을 맡았던 사람들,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있었던 사람들만큼은 그 일을 잊어버리면 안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긴 있습니다만, 이 또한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 일어난 일들이기 때문에 내가 그 입장이 아니고 내가 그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말이죠. 문제는 우리들이 이 부활절 아침에 이러한 사람들의 현상 속에서, 사람들의 무리 속에서 벌어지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한두 사람이 바꿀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한두 사람이 변경시킬 수 있는 일들이 결코 아니지 않겠느냐라고 할 때 이 무리 속에서 과연 우리들은 이 상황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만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고요. 과연 이 부활절의 아침에 우리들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몇 장의 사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말했더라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이 속에서, 이 앞에서, 이 현장 앞에서 우리들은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느냐, 이것이 우리들에게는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비로소 오늘의 아픔이 그저 단지 흘러가는 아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은 오늘의 아픔이 내일은 기쁨으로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 어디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 어디에서 우리가 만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부활절의 아침에 과연 하나님이시여, 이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는데, 오랜 세월 전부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는데 이 눈물의 의미가 무엇이며, 과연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어쩔 수 없이 울고 있는데 우리들은 그렇다고 한다면 이 눈물을 어떻게 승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만났을 때에 아이고 액땜했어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아유 재수 붙어서 그래. 또 어떤 사람들은 아유 됐어 그냥 잊어버려.
그 다음은 어떻게 하려고요? 그럼 또다시 그런 문제들을 만나게 되면 또다시 액땜했다고 하고 또다시 재수없다 하고 또다시 조상 탓하고 또다시 그냥 잊어버리고 말려고요? 또다시 울면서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하고 계시고요. 또한 오늘 우리들과 더불어서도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합당한 방향으로 우리들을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어떻게 응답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여러 장의 사진들을 보았습니다만은, 만약에, 캄보디아라고 하는 나라는 저 사진 한 장 때문에 내전이 종식되면서 어쨌든 간에 평화가 이제 내려오는 전쟁이 종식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한국전쟁 이후에 그 고아의 사진도 보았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로 세계가 놀랄 정도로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광주민주항쟁의 희생의 덕분으로, 그 김모 씨의 희생의 덕분으로 우리들은 지금 군사 독재 세력들이 백담사로 끌려가는 장면도, 쫓겨가는 장면도 보았고, 그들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며 꼭꼭 숨겨놓았던 재산들이 백일하에 드러나는 장면들도 우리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교통사고를 당했던 이지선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모습 또한 그렇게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이요, 새로운 소망으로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비록 얼굴은 이렇게 되어졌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혹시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사고 나기 전에 얼굴이 참 예뻐요. 네, 참 예쁜 얼굴인데 이 사고 난 뒤에 이 40여 차례 수술을 하면서 겨우 이제 복원한 얼굴이 이제 저 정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은 저 정도라 할지라도 저 사람의 삶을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평할 수 있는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그 절망의 순간에 저 사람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으며 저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망의 순간에 이기적인 자기 혼자만 편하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승화시킴으로써 많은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요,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를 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심어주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한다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묻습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당하겠습니까? 이 현장 앞에서 우리들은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마땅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도도히 흐르는 역사의 강물이다, 이렇게 표현들을 많이들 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가슴 속에서 이른바 그 도도히 흐르는 역사의 강물보다도 더 강력한 힘으로 우리들을 방망이질하고 계시는데, 과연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하나님의 간절한 초청 앞에서 우리들은 무엇이라고 응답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들의 어리석은 욕심이 또한 우리들의 옹졸한 가슴이 진리에 대한 미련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외면하고자 하는 악한 습성이 하나님의 그 간절한 부르심에 하나님의 그 간절한 초대에 대해서 싫습니다. 안 할랍니다. 외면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의 사정을 들어보면 그래, 그럴 수밖에 없겠군요 라고 할 수 있는 합당한 이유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마귀란 존재가 하나님과 우리들과의 합당한 사랑의 관계를 마귀가 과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지지해 줄까요? 그건 절대 그렇지 않잖아요. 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한 할머니를 전도해서 교회로 이제 모시고 왔어요. 다들 환영하고 할머니도 좋아라 하시면서 다음 주에도 그 교회 나오겠노라 하셨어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그 할머니가 교회를 안 오셨어요. 그래서 그 할머니를 전도했던 권사님을 보내고 왔어요. 권사님 한번 가보세요. 왜 안 오셨는지 알아보세요. 권사님 갔다 와서 하신 말씀이 그 할머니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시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교회에 가니까 재수 없는 일이 집안에 자꾸 생겨. 교회하고 나하고 안 맞나 봐. 이러더라 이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마귀의 종노릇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할머니 연세가 대략 70 넘어 80 가까이 되셨으니까 80평생을 마귀 좋아하는 일을 하고 80평생을 마귀를 섬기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른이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다니겠다 하고 하나님을 믿겠다 하면서 마귀를 떠나겠다고 할 때에 어느 마귀가 그래 잘 가라 할 마귀가 누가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마귀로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서라도 이 할머니로 하여금 교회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도록, 자기를 떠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 하는 것이죠. 그러나 마귀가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들에게 복을 줄 수 있나요? 아니죠. 도리어 우리들에게 악한 것을 주지 않아요. 아닌데 어떤 사람은 뭐 해가지고서는 돈 많이 벌었다고 하던데 그 돈이 그 사람에게 진정으로 득일까요? 그 돈은 그 사람에게 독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돈이 그 사람에게 독이 될 이유, 하나 가장 중요한 이유 한 가지는 뭐냐 하면, 그 사람은 내가 지금 저 촛대바위에 가서 절을 하고 100번 기도 절을 했더니면서도 내게 이만큼의 돈이 벌렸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나중에 그 재산을 싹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촛대바위의 영험을 잊어버릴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아무리 인생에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교회 오기가 쉽지가 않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촛대바위에 가서 108번 절하고서 내가 돈을 벌었다. 그 돈은 결코 그 사람에게 득이 아니라 독이 되기가 분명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귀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아이고 목사님 나 교회 못 가요. 이게 때문에 교회 못 가요. 아이고 목사님 나 이거 못해요. 지금 이게 얼마나 바쁜데 못하는데 아이고 안 돼. 다 무엇이라고요? 결국에는 그렇게 변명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핑계라고까지 하면 너무 그분들에게 가혹할 수 있겠죠. 아무튼 그들은 이것이 내게 합당한 이유요 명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리고 또 목사 입장에서도 예 그러시군요 라고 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꺼풀 더 벗기고서 보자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과의 신실한 관계를 훼방하고자 하는 마귀의 궤계일 뿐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의 욕심을 한껏 부풀게 해서 교회에 나가는 것보다는 한 푼의 돈을 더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드는 것이 마귀의 술수이다 하는 것입니다. 교묘한 술수는 우리들의 자존심을 한껏 부추겨서 집가 죽게 뭔데 나한테 나는 결코 용서 못해 라고 생각하도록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안을 멀게 해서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겠노라고 하는 어리석기 그지없는 말을 너무나도 당당하게 하도록 만드는 것이 마귀의 계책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장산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비아돌로로사라고 하는 그 좁고도 가파른 길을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힘겹게 힘겹게 올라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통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 28절을 합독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3장 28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28절 말씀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죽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당하는 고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모르시는 것이 없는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여인들을 위하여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내가 이 자리에서 당하는 고통 때문에 울지 말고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울라. 무슨 얘기예요? 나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나는 알고 있다. 지금 너희들은 비록 나의 이 고통 앞에서 너희들은 나와 같이 마음이 같이 해서 울고 있지만, 너희들은 내일이면, 아니면 모레면, 아니면 1년이면, 아니면 5년이면 지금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고통과 슬픔을 싹 다 잊어버릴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하기 때문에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우리 속담으로 말하면은 네 코가 석자 아니냐? 네 코가 석자 아니냐? 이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의 여인들을 향하여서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하여서 울라라고 하시는 말씀은 네 코가 석자 아니냐, 이 뜻이란 말씀이에요. 지난주에 우리들은 종려주일 예루살렘 행진의 동영상을 보았습니다. 그 동영상에 나오는 사람들, 여러분들 유대인들 몇 명이나 보셨던가요? 다 서양 외국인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종려주일은요, 유대인들이 즐기는 절기가 결코 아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번 연도에는 어떻게 유월절과 종려주일이 서로 하루 이틀 상관으로 비슷하게 겹쳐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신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려주일의 절기를 유대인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그날이 유월절이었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유월절을 이제 유대인들이 즐기면서 아마 이런저런 즐거움을 가졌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종려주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종려주일로서 기뻐하지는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들 때문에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라고 하신 말씀이 그래서 그런 거란 말씀이에요. 지금 복음이 시작되어졌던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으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느냐라고 한 사실입니다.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격적인 선교 전략을 앞세우고 있는 선교단체에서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땅끝이라고 하는 땅끝이 어디냐? 예루살렘이 땅끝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 해서 Back to the Jerusalem이라고 하는 이벤트도 벌이고 있는 일이 그래서 그런 것이라는 얘기죠. 예수님이 비아돌로로사를 걸어 올라갈 때에 많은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부모들이 울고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의 많은 여인들은 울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들을 걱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여인들의 자녀들을 걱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요? 나의 죽음이 이들에게 있어서는 헛되이 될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금 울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는 것이 그저 한순간에 슬픔을 표현하는 것으로 끝나고 한순간에 분노를 풀어내는 것으로 끝내버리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런 감정 표현이라고 한다면 그 감정 표현은 쓰레기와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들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여인들을 향하여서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캄보디아 내전이 종식되어졌기 때문에 그 사진이 아름다운 의미가 있는 사진이 되는 것이고요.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했기 때문에 그 고아에 울고 있는 사진이 우리들에게는 그저 가슴 아픈 추억으로 이야기되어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오늘도 우리들을 불러주시고 오늘도 우리들을 초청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는 아름다운 역사가 없다고 한다면, 아름다운 현장을 우리가 갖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들이야말로 예루살렘 여인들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부활의 능력이, 나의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이 결코 헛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하는 예수님의 우리들을 향한 초청이란 말씀이죠. 여러분 어떠하신가요? 우리들은 해마다 지금까지 수십 번에 걸쳐서 부활절을 지내오고 있습니다. 계란을 몇 개 먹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교회 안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통장에 얼마만큼이 찍혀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과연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향하여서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라고 하는 그 간절한 외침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얼마나 힘있는 외침으로 다가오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사랑하심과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예수님의 구주 되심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새기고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의 삶을 인하여서 울지 말고, 네가 담당하고 있는 어려운 일들을 인하여서 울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죄악된 참 모습으로 인하여서 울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으로 인하여서 울도록 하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에 대해 믿지 못하는 철저하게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너의 처지로 인하여서 통곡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모든 틀을 벗어나서 오직 영생의 길, 참다운 구원의 길로 나와 함께 가자고 우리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저 무단히 왔다 가는 부활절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결단과 그에 걸맞는 꾸준한 실천을 통하여서 더욱 하나님 뜻에 합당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변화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